반갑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줄넘기는 오궁쌤! 자, 오늘은 회전 릴리즈, 그 중에서도 릴리즈를 하면서 횡이동을 하는 Switch side라고 하죠. Mic switch side라고 하는 릴리즈 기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저는 우리 친구들에게 이런 식으로 지도를 했더니 어, 조금 빨리 성공을 하더라 해서 연습 방법 또는 지도 방법 같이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런 기술이에요. 릴리즈를 하다가 횡이동, 이런 기술입니다. 자, 그러면 지도법 지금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기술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내가 Mic 회전 릴리즈를 할 수 없는데 이 기술을 성공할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정답은, 대답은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내가 회전 릴리즈를 못하는데도 이 기술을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지도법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먼저 줄넘기를 하나 내려놓습니다. 자, 내려놓은 상태에서 숫자 팔을 그릴 거예요. 숫자 팔. 숫자 팔을 그리는데요. 자, 한 바퀴를 돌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자, 자, 잘 따라오세요. 한 바퀴 돌리고 횡이동, 한 바퀴 돌리고 횡이동, 한 바퀴 돌리고 횡이동, 한 바퀴 돌리고 횡이동. 누운 팔자부터 시작을 합니다. 누운 팔자 돌리고 횡이동, 돌리고 횡이동, 돌리고 횡이동, 돌리고 횡이동. 처음에는 우리 친구들에게 길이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손잡이가 땅에서 뜨지 않게 합니다. 손잡이가 바닥에 있는 상태에서 길을 먼저 잘 돌아갈, 돌아갈 수 있게, 그림을 잘 그릴 수 있게 동그라미 횡이동, 동그라미 역방향이죠. 횡이동. 팔자를 그려야 되니까. 자, 줄넘기 손잡이를 보면 내가 지금 잘 돌리고 있는지, 이렇게 막히진 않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 횡이동의 속도가 빨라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손잡이가 뜨기 시작합니다. 이유는 이 회전하려는 그 힘 때문에 줄넘기 손잡이가 뜨려고 할 거예요. 자, 근데 주의하실 점은 내가 길이 완벽하게 익숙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뜨는 것과 내가 길을 완전히 숙지하고 나서 길을 완전히 숙지하고 나서 이 속도가 빨라져서 뜨는 거랑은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길을 잘 유지하면서 속도가 빨라지면 손잡이가 예쁜 그림으로 뜨기 시작을 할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그림을 잘 유지를 하면서 팔자를 잘 유지하면서 속도가 빨라지면 손잡이가 뜨려고 할 거예요. 힘이 전달되면서 뜨려고 할 거예요. 이러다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잡는 법은 어떻게 하느냐? 잡는 법. 자, 막 하게 됐어요. 흥분이 되겠죠. 처음에 성공하게 되면. 흥분하면 힘이 더 많이 들어가서 속도가 더 빨라질 거예요. 그러면 빨라지는 속도에서 손을 내밀어서 잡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자, 보세요. 누운 팔자를 그리다가 줄넘기가 뜨기 시작하면서 팔자가 누워있는 팔자가 세로로 바뀝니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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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자, 세로로 바뀌었어요. 돌리고 횡이동, 횡이동, 횡이동. 자, 잡는 방법은 횡이동하다가 횡이동하는 순간에 힘을 빼는 거예요. 보이시겠지만 내가 힘을 빼도 줄은 돌아갑니다. 하지만 속력이 줄기 때문에 손잡이가 오는 속도가 느려져서 잡기가 편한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힘을 뺀다. 그럼 줄넘기가 실제로 천천히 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잡는 방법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방금 전에는 잡기 편하게 힘을 힘을 풀르는 방법이 있고, 이번에는 힘을 오히려 더 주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오다가 힘을 오히려 더 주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는 어떨 때 쓰이냐? 보시면 알겠지만 릴리즈가 저 멀리 손잡이가 갔다 와요. 그러면 잡는 순간에 잡고 나서 어떻게 되죠? 줄이 멀리서 온, 오는 힘 때문에, 멀리서 오는 힘 때문에 줄이 이렇게 휘어지게 돼요. 그 휘어지는 줄을 넘기 위해서 내가 무릎을 구부리면서 점프를 뛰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각도를 이렇게 오는 각도를 세워줄 때 사용합니다. 이 힘을 강한 회전력으로 줄넘기를 세우는 거예요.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요. 자, 그리고 응용 동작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없으면 섭섭하죠. 바로 팁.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횡이동 릴리즈를 할 때 이쪽과 이쪽, 보통 내 중심을 몸을 생각하고 여기가 가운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잘 한번 보세요. 릴리즈를 이쪽으로 할 때와 이쪽으로 할 때 보시면 팔꿈치가 중심인데, 그렇다고 몸을 중심으로 하면 이쪽에서 돌리고 여기가 반대쪽이니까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와 여기가 되기 때문에 가운데 중심이 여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알겠지만 중심축이 옆으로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일로 갈 때보다 이쪽에서 올 때 몸에 자주 맞게 되는 거예요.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 팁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연습하다가 상처가 났어요. 어떻게 하면 잘 맞을까? 걸리는 게 어렵습니다. 맞았죠? 맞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몸의 중심축이 옆에 있으니까 여기서 줄을 돌리고 이쪽으로 넘어올 때 살짝 몸을 비틀어서 하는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은 이쪽에서 하고 이쪽이 더 멀잖아요. 그죠? 이쪽에서 올 때 줄을 좀 더 밀듯이 당기듯이 해서 이쪽 간격을 더 넓히는 방법. 쭉, 쭉, 쭉 요런 방법들이 있어요. 자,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밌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줄넘기는 오공쌤!